아, 아, <clears throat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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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하, 존나 열받는다고요, 형님들. 새끼들아, 우리 해리 잘한다고, 씨, 놈들아. 아, 갑자기 열받네. 아니, 근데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 해리를 저랑 두칠님이 스토리로 뽑은 게 아니라고요. 형님들 제발 정신 차리. 저는 영감을 써봤다니까요. 지금 영감이 저희 팀 와도 지금 똑같아요, 형님들. 냉정하게 말할게요, 진짜로. 아시겠어요? 아니 자꾸 뭘 증명하래. 아니 그 자리를 공격수가 공이 안 가는데 어, 뭘 보여주냐 얘들아 진짜. 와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. 영감이 와도 똑같다니까. 영감이가 진짜 잘했잖아요. 냉정하게 말해드릴까요? 그러면 우린 진짜 까망형님이 한 판이라도 이기고 올라왔어야 돼. 어 진짜로 해리 응원해. 잘하니까. 아 진짜 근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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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갈못도 너무 많아 진짜로. 아니 추갈못이라고 하면 안 되나? 에프씨, 에프씨를 모르는 사람들 너무 많아. 아, 씨. 씨발, 씨발, 뭘 자꾸 지금 애들 불러서 영감이 이, 자, 이 자리 꽂고 해봐요. 예? 난 영감을 써봤다고! 얘들아. 아, 저 어제 축구를 못 봤어요, 형들. 저는. 와, 어제 역사적인 장면을 한국인인 주장이 트로피 세레머니 하는데 이거는 너무 억까인 게 형님. 저는 어제 그것도 당연히 좋지만 저희 팀 애들을 어? 그걸 하는 게 더 당연히 중요하죠? 아니 털트너 맹꾸 분석했나요? 그걸 제가 지금 얘기해야 됩니까 형님? 풍이라도 쏘면서 얘기해! 그냥 씨, 그냥 그냥 하루 종일 갈구고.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 분석 안 했어요. 분석 안 했어요. 분석하면 안 될 것 같아서. 지금 미넨 뽑아서 계열 받는데 진짜. 그 형님이 지금 미넨 뽑아서 그, 가뜩이나 계열 받는데 진짜. 아 근데 내가 다시 보기 싹 보니까 진짜 냉정하게 진짜 진짜 다시 봐 빼고 다 똑같아. 아 진짜 야 할 말 있는 애들 좀 이따 육 강 끝나고 홍대 씨오로 와. 와이프가 방제 왜 이러냐는데? 아니 내가 저 와이프한테까지도 방제 통지당해야 되냐? 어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. 아 잡혀 산다고 형님? 잡혀 살아야죠.
아, 야, 여기 좀 크게 나올 것 같은데. 영 대 삼. 어, 진호야, 무슨 일이니? 니 코너 들어와봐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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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?
아, 아 씨발!
여보쇼.
형님 그런 건 뭐, 그런 뭐, 뭐예요 형님?
어이. 뭘 뭐해? 프리뷰하고 있지, 이 새끼야. 프리뷰.
예?
프리뷰 임마, 프리뷰.
와 정신 못 차리네. 예. 제가 경기를 다시 보기를 그냥 좀 그냥 어차피 A조 거는, 아, A조 것도 결국에 봐야 되잖아요?
어.
제가 좀 봤거든요? A조는 진짜로 진짜 이게 한, 먼, 선제골 먹히면 얘는 진짜 존나 위험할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선제골 먹힌 팀이 진다니까. 천양생제랑 레알 마드리드. 이 선제골이 유무가 존나 커.
그치. 아 우리가 뭐래도 이겨?
예선 딱 체급으로 뚫는단 마인드고 사 강부터 이제 상대 분석 들어가는 거지. 이제 좀 추하게 갈게요, 추하게.
너무 아 근데 개투하긴 했어요 지금 방금 진짜. 예.
예.
와.
뭐야, 뭐, 나 웬만하면 난 공시점으로 하긴 해. 거의 공시점 구십팔 퍼센트임. 아니면은 그냥 우리 제네니가 킬게.
아, 키퍼가 긴다고? 미친놈아?
어.
장난하는 거 아니야!
장난하는 거 아니야!
장난하는 거 아니야!
사람들도 키퍼 힘든 거 알아. 키퍼 시점으로 경기 한번 봐봐. 눈 존나 아픈 거. 씨. 장난하는 거 아니야!
아, 형 잔디나 하자. 형 레벨 몇이야?
백이십이야. 이게 나야. 존나 열심히 하잖아.
왜 형 말은 백이십을 못 찍은 스티 형은 열심히 안 했다?
뭐 열심히 안 했지. 뭐 열심히 했겠지. 근데 바쁜데 어떡해.
아, 지금 카톡 보내고 있어, 스티 형한테.
아 보내 보내. 뭐 그래봤자 감콤 나가 개새끼야 이것밖에 뭐 더 듣겠어?
<laughs> 씨발, 내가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래. 아니, 왜냐면 스티 형 <laughs> 기다 형한테 계속 어,
감콤 나가 개새끼야, 감콤 나가 미친년아 이것밖에 더 듣겠어?
어, 사람이 아, 형팀이 아니 형팀이 존나 샤킹 쳤더만 사람들.
아니 왜냐면은 우리 팀 뽑으려고 하는데
그냥 그냥 애들 그냥 반 병신 만들었더만. 형님 형님 코치랑 그 뭐야 우리 콩고 형 코치 애들이. 아니 씨발 우리 팀 오니까 애들이 병신이 돼 있어.
왜 왜?
막 이상하게 코딩돼 있고. 아 진짜 역병 존나 뿌렸어 진짜 몸뚱아리.
어?
아니 누가 아니 아니 이거 누구한테 보였어?
누구?
그러니까 이거 위원장님 이렇게 하라는데요? 어, 내가 그냥 죽여버릴 뻔했어 진짜. 위원장한테 전화해서 진짜로. 어 진짜로 이원장이 피드백 해줬다는데. 어
아니 안 뽑은 게 아니라 아니 나는 못 뽑은 거지. 나 육픽이었는데 어떻게 뽑아.
아니 로기다 형! 대체 로기다 형 왜 애초에 처음부터 센터백 안 시켰어?
아 그게 안 돼.
뭘 안 돼?
근데 그거 알아? 나 기다한테 쌤백 하라고 했음. 잘 모르는구나.
뭔 소리야? 형한테 배워, 형이 풀백 하라 했다는데 윙이랑?
나중에 이제 바꿨지. 기다야 그냥 쌤백 하자. 쌤백 매물이 없다.
기다 재박이가 윙 시키고 울큰거가 풀백 시키고 꾸리뉴가 키퍼 시켰대. 와 장난하는 거냐?
장난하는 거 아니야!
아니 그리고 진짜 소름 소름 돋는 게 형님 그 열 나는 카톡 왔다니까.
어?
나 그 나 그 기다 형이 내 번호 유출했잖아. 아니 씨발 카톡이 오는 거야. 아 그래서 보톡 존나 보톡 걸고 진호야 이런 글이 강태까지 되냐 해서 내가 누구세요 했거든. 시청자요 점점 이지랄 한다니까. 어 근데 내가 이거 와이프 어
아니 이게 근데 잔디 훈수가 왜 빡인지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? 그러니까 이 새끼들은 잔디를 해본 적이 없음.
그래 당연하지.
근데 대한민국 남자라면은 피파는 무조건 해봤거든?
축구 그치.
아 그래서 그냥 훈수하는 거임.
그래 맞아 그게.
다시 보기 남기고. 아니 나 안 남겨도 돼.
네 형님.
어차피 광탈이라서. 고생했어.
응, 응, 네 얼굴. 어 왔어요. 아 재박이 형이 존나 긁어가지고.
아, 개지렸고요. 인정?
근데 저희는 근데 사실 분석을 두칠 형이 너무 고맙게 잘 해줬어가지고 저도 지금 품을 못 받아요. 어제 어제 기사님이 오천
지랄하지 마세요. 아까 오천 개 받은 거 받았어요. 아, 아까 오천 개 받은 거 봤어요.
그럼 두칠 주시겠죠.
저는 못 받았어요. 저 지금 네 개, 네 개 받았는데요?
아쉬운 거죠.
에휴,
아니 그러니까 열심히 방송했어야지 나처럼. 그 전부터.
열심히 했는데요? 열심히 했는데요?
아, 님 방송 몇 시간 했는데요?
아니, 아니 기다려보세요. 이 열심 라이팅 진짜 개싸대기 마렵다니까 진짜로.
오월달 오십구 시간, 사월달 팔십오 시간.
월은 삼월 받았어요.
뒤질래? 개새끼야?
삼월 받았어요. 삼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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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월 받.
삼월 이백, 이백십칠 시간, 이월 백오.
네, 삼월 받았어요. 왜냐면 저 사월부터는 그거예요.
뭐야?
마크 있잖아요, 마크.
아니 뭔 개 말도 안 되는 핑계 대세요.
아니 뭐 서버 만들어 봤어요?
아니 사월달 뭐 삼월달은요 그러면은.
삼월달 나 이백십 시간 더 많이 했네. 아니 근데 진짜 마크 서버 때는 사월달부터 바빴어요.
알겠습니다.
지금 저 어제도 잠깐 들어가서 또 그거 그 짤막한 시간에 그거 하고 밥 먹으면서 사십억이 남겨져 있는데.
꼬리뉴 꺼. 음.
아이고 로스 디제이님 두칠일개 감사합니다. 아이차 하모니 감사합니다. Thank you 두칠이 감사합니다.
와 근데 진짜 진낙스 미쳤다.